여행 다니기 좋은 날씨가 다가왔잖아요. 그래서 요즘 필수품으로 들고 다니는 셀카봉 삼각대 추천드릴게요. 제가 최근에 부산 여행을 혼자 다녀오면서 정말 유용하게 잘 사용한 셀카봉 겸 삼각대인데요. 무엇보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맥세이프 마그네틱 부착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맥세이프 기능이 있는 아이폰이라면 따로 고정할 필요 없이 그냥 가져다 대기만 하면 착 하고 붙으니까 정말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사진 찍을 때마다 매번 고정핀을 벌려서 핸드폰을 끼우고 해야 하는 과정이 사라지니까 여행의 질이 확 올라가더라고요. 맥세이프 기능이 탑재된 핸드폰을 가지고 계신다면 무조건 이 제품으로 추천드릴게요. 자력도 짱짱하게 잘 붙어있어서 떨어진 적도 없었어요. 만약 맥세이프가 안 되더라도 괜찮습니다. 그립 홀더가 내장되어 있어서 장착도 가능해요. 장착하고 나서 360도 회전이 가능해서 가로 세로 원하는 각도로 편하게 조절할 수도 있고요. 상하 조절도 가능해서 상황에 따라 각도를 맞춰서 촬영해도 돼요. 이 제품의 가장 좋은 점이 최대 길이가 155cm까지 늘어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전신샷을 찍을 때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저는 혼자 다니다 보니까 마치 사람이 찍어주는 느낌으로 찍어줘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혼자뿐만 아니라 커플 사진, 가족 사진 찍을 때도 높이가 높아서 셀카봉이지만 삼각대 역할을 톡톡히 해낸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높게 펼치게 되면 아무래도 좀 불안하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은 이격거리가 37cm라서 길고 넓게 펼쳐져서 훨씬 더 안정적이더라고요. 그리고 내장형 개폐 형식이라서 한 번에 쑥 밀면 되니까 바로 펼칠 수 있어서 편리했어요. 아, 그리고 리모컨도 따로 제공해주기 때문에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장거리에 놓고 셀프 촬영을 할 수도 있어요. 보통 삼각대로 나오는 제품들은 무게가 무겁고 또 접었을 때 길이도 긴 편이라서 가방 안에 넣고 다니기엔 부담스럽잖아요. 그런데 이건 접으면 31cm라서 웬만한 가방 안에 넣을 수 있고 무게도 500g도 안 되다 보니까 휴대하기에 좋더라고요. 이제 곧 꽃 구경하기에도 너무 좋은 시기잖아요. 남는 게 사진이니까 미리 준비해 놓으세요. 여행 다닐 때 샴푸, 린스, 바디워시들을 담을 만한 공병을 찾다가 공병치곤 가격대가 있지만 리뷰수도 많고 평이 너무 좋아서 구매해봤는데요. 실리콘 튜브 형식의 공병입니다. 본체가 말랑말랑한 열탕 소독도 가능한 안전한 실리콘 소재라서 위생적으로 관리하기도 쉽고 사용할 때 부드럽게 눌리면서 내용물을 짜내니까 사용감도 너무 좋았는데요. 보통의 공병과 다르게 주입구가 3cm로 되게 넓게 되어 있어서 소분할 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무엇보다 이중 고무 커버로 되어 있어서 3중 밀폐 구조다 보니까 내용물이 새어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후크링이 같이 제공되는데 욕실에 걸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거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여행 가서 욕실에 이거 딱 걸어주고 쭉쭉 짜내면서 사용하니까 진짜 편리했어요. 그리고 스티커도 같이 들어있어서 내용물 구분도 되니까 이 점도 좋았어요. 이게 만듦새가 좋아서 가격이 비쌌지만 아깝지 않더라고요. 이런 건 하나 사두면 거의 영구적으로 쓸 수 있으니까 한 번 살 때 이렇게 제대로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이게 60ml랑 90ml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가격은 동일해요. 그래서 대부분 더 많이 담을 수 있는 90ml로 구매하시더라고요. 저는 혼자 사용하다 보니까 큰 사이즈는 들고 다니기 불편해서 60ml인 작은 사이즈로 구매했는데요. 60ml도 꽤 큰 편이었어요. 본인의 생활 패턴에 맞춰서 사이즈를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행용뿐만 아니라 캠핑, 수영장, 헬스장, 목욕탕 등 여러 곳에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라 추천드려요. 제가 원래 사탕류를 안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이건 맛있어서 요즘 쟁여놓고 먹고 있어요. 바로 레몬 사탕이에요. 여기 안에 고농축 에센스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서 겉부분이 거의 녹을 때쯤에 속 안에 소다 분말이 느껴지면서 톡 쏘는 상큼함이 느껴져요. 무엇보다 먹고 나면 입안이 되게 깔끔하게 개운한 느낌이라서 텁텁함이 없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이 레몬 소다 캔디가 맛있어서 카스텔크렘 포지타노에 레몬 사탕도 구매해봤는데요. 청포도 맛 사탕처럼 동그라니 큰 알사탕인데 이건 새콤함이 더 강한 맛이더라고요. 훨씬 더 레몬 맛이 많이 나는 상큼한 캔디예요. 점심 먹고 졸릴 때쯤 입에 하나 넣고 일하기 좋습니다. 레몬 사탕 하면 이 두 개가 되게 유명하던데 유명한 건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공통적으로 두 개 다 먹고 나면 입안이 개운하니 깔끔하고 인공적인 맛이 안 나서 좋더라고요. 여행 다닐 때도 가방에 넣어놓고 하나씩 꺼내서 먹으면 당 충전도 되고 입이 찝찝하지 않아서 되게 좋았어요. 봄을 알려주는 대표적인 봄나물에는 달래도 빠질 수 없죠. 보통 무침이나 된장찌개로 많이 해먹는데 이번엔 달래 부침개 꼭 해드셔보세요. 쿠팡에서 구매한 이 달래는 손질이 거의 다 되어 있어서 요리하기 편하더라고요. 달래는 손질이 어려워서 가급적이면 손질이 된 달래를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달래를 동그랗게 말아주고 가운데에 새우를 넣어줘요. 그리고 부침 반죽을 중간에 넣어서 구워주기만 하면 한입거리로 먹기 좋고 보기도 예쁜 달래 새우전이 완성된답니다. 비주얼도 예뻐서 집들이 같은 손님 접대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예쁜 모양이 아닌 달래를 그냥 잘라서 크게 부쳐서 먹어도 정말 좋아요. 여기에 소금도 안 넣고 별다른 간도 안 했는데 향긋하면서 매운 달래랑 짭짤하면서 탱글한 새우의 조합이 간을 안 해도 너무 맛있습니다. 달래 부침개의 포인트는 바로 이 새우입니다. 새우랑 달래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달래새우에 사용했던 곰곰의 냉동새우, 이거 괜찮더라고요. 냉동 흰다리 새우살인데 손질할 필요 없이 그냥 물에 헹궈만 주면 바로 쓸 수 있어요. 크기도 커서 탱글탱글하니 쫄깃한 식감인데 비릿하지도 않아서 요리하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우엉조림에서 김밥으로 만들어 먹으면 몸에 좋은 우엉을 쉽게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시중에서 판매하는 우엉조림보다 훨씬 더 건강한 우엉조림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우엉 껍질을 제거해주고 채를 썰어줍니다. 아삭아삭 씹는 맛이 매력인 뿌리채소 우엉은 신장 기능을 높여주고 풍부한 섬유소질이 있어서 다이어트에도 좋답니다. 다 썰고 나면 물에 잠깐 담궈주는데요. 그래야 아린 맛을 없애주고 갈변 현상이 생기지 않아요. 설탕과 간장을 넣고 볶다가 물을 부어주고 졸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참기름을 둘러주면 끝인데요. 볶은 당근과 계란지단을 넣고 말아주면 우엉김밥이 완성돼요.
쫀득쫀득한 우엉이 식감과 맛으로 압도해버린 너무 맛있는 김밥이랍니다. 그리고 남은 김밥용 김은 여기에 이렇게 보관하면 좋더라고요. 넓은 정사각형의 밀폐 보관통인데요. 김밥용 김이 쏙하니 아주 알맞게 들어가더라고요. 패킹 분리 방식이 아닌 일체형 패킹이니까 세척도 편리하고 밀폐력도 아주 좋아요. 정사각형의 인케이스 4개가 포함되기 때문에 김뿐만 아니라 밑반찬들을 담기에도 좋아요. 김밥 만들어 먹는 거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혼자 먹다 보면 항상 김이 남았거든요. 그럴 때마다 보관하기가 참 애매했는데 이 제품 구매하고 나서 너무 유용하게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우리 멍멍이는 집 떠나 여행을 가면 밥을 안 먹어요. 이때 먹이기 좋은 걸 발견했어요. 하림에서 나오는 펫 푸드인데요. 일단 하림이라고 하니까 믿고 먹이게 되는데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 실온 보관이 가능하고 해동이 필요 없어요. 보통 강아지 화식이나 일반 푸드들은 냉장 보관이나 냉동 보관을 해야 하면서 해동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이건 그냥 이대로 들고 다니다가 뜯어서 바로 주기만 하면 되니까 여행 다닐 때 진짜 편리하더라고요. 개봉해보면 안에 내용물들이 깔끔하게 원재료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이 점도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기호성이 너무 좋아요. 입맛이 워낙 까다로워서 몇 번 먹고 나면 금방 질려하는데요. 이거는 진짜 안 질려하더라고요. 맛이 다양하게 있어서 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여행 같이 다닐 때 밥 안 먹으면 이것도 진짜 힘들거든요. 간편한데 밥을 먹일 수 있어서 이건 진짜 여행 필수템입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영상 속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와 댓글에도 남겨놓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안녕!